대한항공 씨이오가 조종사일 필요는 없잖아요. 이건희 회장이 반도체 엔지니어도 아니고 십구 대 국회에서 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최고 연금 전문가라고 평할 만큼 그 후에 국민연금을 좀 연금다움 연금으로 만들기 위해서 소득 대체율을 사십 퍼센트 낮춰지게 된 것을 사십오 퍼센트에 멈추도록 하는 소위 이제 소득대체율 제고 법안, 이런 법안을 냈었고, 뭐 출-, 출산율, 뭐 고용률, 그다음에 실제로 뭐 소득 수준, 이런 것들이 다 연금 재정에 미치는 영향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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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좀 여러 가지 모델을 놓고서 그 여러 가지 모델에 맞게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보험료율과 소득대체율을 정할 것인가, 그걸 가지고서 사회적인 합의나 또는 공론조사 이 방식을 해보자 이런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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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 지금부터 그 작업에 들어가요.
음,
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한 삼백만 명 정도밖에 안 되고, 백만 원 미만 받는 층이 천사백만이라는 거죠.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이, 이게 연금이 연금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느냐라고 보면 소득대체율 문제를 소홀하게 생각할 수 없다는 거죠.
음,
국민연금 제도를 중심으로 국민들의 노후 보장을 에, 기하도록 하는 게 일차적인 에, 노력이 기울여지지 않겠느냐, 저희는 그렇게 판단하는 거죠.
음, 예, 예,
그런 그 법안을 놓고 사회적 토론을 해야 한다 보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옛날처럼 그냥 그 무책임하게 재정적 요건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올려야 한다고 주장만 해서는 안 되는 거고,
예, 예. 국회에 그 논의기구를 만들자. 사회적 합의, 그 합의기구를 만들자.
사 차 추계가 이루어지니까요.
예.
네, 이거 지나면 사람들 다 잊어버리거든요.
음, 재정 추계는 내년 삼월에, 삼월에 나오죠.
뭐 그 정도 결과 나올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도 발전위가 이제 동시에 에, 들어갔으니까 이, 이 논의 과정에서 당연히 갑론을박이 나오겠죠.
예, 예, 예,
또 뭐 언론들은 관심을 가지고 기사를 쓸 것이고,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된 이때에 국회가 사회적인 대타협에 대한 논의를 시작해야 한다는 거죠.
예, 예, 음, 음,
지금부터 안 해놓으면 이 오 년 후에 그 또 오 년 후에 이게, 이게 정부라는 게 오 년마다 바뀌잖아요. 그 정부는 오 년 동안 자신들한테 오는 부담을 피하려고 하잖아요.
예, 예,
그럼 뒤로 뒤로 넘겨서 나중에 한 이천삼십 년, 사십 년 정도에 맞게 되는 정부는 당장에 눈앞에 떨어진 과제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결합니까?
예,
대통령 오십 퍼센트 얘기하셨는데, 이게 대통령 오십 퍼센트는 뭐냐면 약간의 선언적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예, 아,
그게 이제 좀 받아들여지려면 노동, 노동시장에 참여하는 그 기간이 좀 더 늘어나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정년 연장, 노동시장에 참여하지 못하거나 또는 노동시장에 참여한다 해도 굉장히 낮은 급여 때문에 사회보험 가입을 하지 못하거나 해도 보험료 낮은 사람들의 경우에 과연 강제가입 형태의 사회보험을 통해서 얼마나 보장해 줄 수 있을 것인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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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소 오백, 오백만 명 소득 저기 정말 사각지대가 넓게 광의해서 가면 천사백만 정도 되니까 뭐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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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도를 개선하기보다는 좀 충분히 설명하고 설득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공사원에 대한 헛된 논의는 저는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상설화 사무국은 뭐 이번 정부의 저 어떤 공약이니까 그건 뭐 원칙대로 갈 거 아닙니까?
네. 네, 뭐 그 정도까지는 해야 되지 않겠냐는 겁니다. 네, 최소한.
예. 음.
네. 연봉 삼억인데 <laughs> 저는 한 번도 적폐청산 용어 쓴 적 없습니다.
예. 음.
더 빨리 도입해서 시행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그런 그 판단이 들면, 어, 좀 일찍 도입할 여지도 있습니다.
예. 음.
투자 방향에 대해서 얘기하고 수치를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이, 위험하다.
예. 예.
<laughs>
그럼 그거는 기금운용위원회에서 결정할 일이다?
그렇습니다. 그런 정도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됩니다.
아니면 씨아이오가 할 일이다?
뭐 씨아이오 혼자 결정할 것도 아니죠.
그 기금운용위원회에서 할 이야기죠.
거기에 뭐 엄청나게 많은 이해 당사자들과 전문가들 들어오니까.
음.
근데 이제 방식이 뭐 개별 종목에 대한 투자를 늘리는 방식이기보다는 그래서 인덱스에 에, 투자하거나 아니면 펀드에 에, 투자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해온 게 이제 연금의 또 투자 방식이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최선일지 이제 그런 전문가들이 판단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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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이 주인인 연금, 연금 다음 연금, 이게 두 개 사실 키워드입니다.
예.
저희들 국가 지급보장 명문에 한다는 것은 확실한 소신입니다.
예.
그거 없이 국민들한테 어떻게 보험료 내라 그래요?
음.
내 돈 뜯어가서 너 나중에 나 돌려줄 수 있어라고 하는 이십 대들의 불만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응답해 줄 거예요?
예. 예. 음.
<laughs> 그때 가면 부과방식 전환해서 줄 수 있어라고 말로 말하는데 그, 그럼 그때 올라가는 보험료는 어떻게 할 거고, 그걸 조세로 충당할 건지 사회보험을 할 건지에 대한 답을 줘야 되거든요.
예. 음. 음. 예전에 법안 내신 대로 사십오 퍼센트에서 멈, 멈추, 예.
나는 그 정도 좀 국회가 타협했으면 좋겠어요.